실시간으로 상태를 감지하고 경고해 줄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 심혈관 정밀 의료 기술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마이크로 크기의 전자기계 시스템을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은 기계 장치, 반도체 공정으로 만든 기술입니다. 혈압과 혈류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스마트 스텐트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기계공학부 이동원 교수입니다. 저는 반도체 공정 기반의 센서 및 구동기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MEMS는 Micro Electro Mechanical System, 말 그대로 마이크로 크기의 전자기계 시스템을 뜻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은 기계 장치를 반도체 공정으로 만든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에어백이나 스마트폰의 자이로 센서, 의료용 마이크로 니들 같은 것이 MEMS 기술로 만들어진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한 단계 더 들어가게 되면 NEMS는 Nano Electro Mechanical System이라고 해서 MEMS보다 훨씬 더 작은 나노미터 수준의 전자기계 시스템입니다. 크기가 작아질수록 민감도와 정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원자 단위의 움직임이나 감지, 생체 분자 검출 같은 고난이도 기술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스스로 혈관 상태를 감지하고 무선으로 이상 신호를 전달하는 스마트 스텐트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스텐트는 혈압과 혈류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배터리 없이 무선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능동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혈관이 다시 좁아지는 재협착 징후를 조기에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심혈관 질환은 미국 기준 사망률 1위로 흔하지만 치료 이후의 장기적인 관리나 조기 경고 시스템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특히 스텐트 시술 이후에 환자의 혈관 이상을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없는 의료 현실에 대하여 더욱 문제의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떠올랐던 생각 하나가 있었습니다. 실시간으로 상태를 감지하고 경고해 줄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이 지금의 심혈관 정밀 의료 기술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질병의 진단과 치료의 새로운 대응 방법에 대한 문제의식 속에서 2020년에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지역혁신 선도연구센터 사업에 도전하게 되었고, 심혈관 질환 환자 맞춤형 정밀의료기술 개발이라는 주제로 선정되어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전남대학교 기계공학부를 중심으로 의대, 전자공학과, 컴퓨터공학부, 고분자공학과 등 다양한 전공의 전문가들이 한 팀으로 모였고, 광주 지역의 의료기기 기업과 병원들도 긴밀한 산학협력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저희 센터는 이름 그대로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심혈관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조기에 대응할 수 있는 환자 맞춤형 스마트 진단 치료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의료기기 개발을 넘어서 진단과 치료, 그리고 환자 맞춤형 관리까지 가능한 스마트 정밀 의료기술 목표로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험 동물을 이용해야 한다는 부분이 제일 어렵습니다. 처음 실험을 진행할 당시 모든 장비와 센서가 완벽하게 작동한다고 믿었지만 막상 돼지의 혈류 환경에 들어가자 무선 신호가 제대로 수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에 걸친 조정과 반복 끝에 마침내 살아있는 동물 심장에서 발생한 혈류 압력이 무선으로 외부 기기로 전송되는 장면을 확인하였을 때 그 감동과 뿌듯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가 주도적으로 개발한 스마트 스텐트 기술을 활용하면 단순히 심근경색이나 부정맥, 재협착 같은 문제뿐만 아니라 폐동맥 고혈압처럼 고위험군 환자의 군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치료 방법이 가능해집니다. 환자의 몸이 스스로 먼저 알려주는 의료 패러다임, 저희가 그 변화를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기술들이 실질적인 산업적 가치와 사회적 파급력으로 이어지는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기술 기반 창업과 지역 산업 생태계와의 연결에 보다 집중하고자 합니다. 특히 저희가 개발해온 여러 가지 기술들은 TRA 기준으로 봤을 때도 바로 제품이 가능한 수준까지 도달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안에 이 기술들을 기반으로 한 스타트업을 설립해서 광주 전남 지역 내에 고부가가치 정밀의료 소부장 산업을 일으키는 마중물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MNTL 연구실의 학부연구생을 하고 있는 전남대학교 기계공학부 최윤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MNTL에 소속되어 있는 지금 서영걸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연구실에 연구원으로 3년 정도 재직하다가 다음 학기부터 이제 대학원생으로 진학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연구실 MNTL은 마이크로 나노 전자기계 시스템, 바이오 센서 및 시스템, 에너지 소자 및 시스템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교수님께서 심혈관 센터장을 역임하고 계셔서 바이오 시스템과 스텐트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네, 저희 MNTL 연구실은 최근에 이제 바이오 소자, 이제 무선 압력 센서 이런 걸 이제 마이크로나 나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제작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동물 실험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연구실에서 일해? 라고 했을 때 한 문장으로 줄여서 말할 수 있다면 어떻게 혹시?
저는 현재 미니 장기로도 불리는 오가노이드 중 심장 오가노이드의 형태학적 성숙도 정량평가 플랫폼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수백 마이크로에 불과하는 오가노이드에 대한 측정에 현재 기술적 한계가 있어서 MEA와 strain gauge를 활용하여 전기 기계적 신호를 측정하고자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연구원을 재직하면서 이제 몸 안에서 녹을 수 있는 생체 분해성 고분자를 활용해서 스텐트를 만들고 기능성 첨가제를 또 추가하게 되면은 엑스레이에 찍히거나 스텐트 자체의 단단함, 강도 이런 걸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첨가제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스텐트를 제작하는 업무를 맡고 있었는데요.
저희 연구실은 금요일 아침 9시에 다 같이 청소를 하는 문화가 있는데 사소해 보이는 것 같지만 저희 연구실이 부지런하게 돌아가는 편이라서 그 특성을 잘 반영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근데 청소를 하면은 분명 거기에 있어야 되는데 일주일마다 사라져요. 그 누군가 필요할 때 훔쳐가서. 그래서 청소할 때마다 약간 네, 회수하는 느낌으로 약간 대충 쓸만한 사람 찾아가서 혹시 하면서.
항상 새로운 걸 배우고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이제 다음 학기부터 기존의 연구원 일도 물론 하겠지만 학생으로서 이제 교수님을 뵙게 될 텐데 열심히 노력은 하겠고 좋은 결과를 드리기는 하겠지만 살살 부탁드리겠습니다.